이 탈피한 것을 보면서 전에도 한번 이것 때문에 되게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거가 있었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다시 한번 정리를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마침 안식학교 교장님이 저에게 순서를 부탁하셔서 제가 이 순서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혹시 굼벵이에 대해서 생각해 보셨나요? 굼벵이는 저는 예전에는 굼벵이가 이제 땅을 파거나 이렇게 하면 막 나오잖아요. 그러면 어때요? 징그럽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잘 살려주나요? 안 그렇죠. 어떻게 하죠? 대체적으로 발로 밟거나 아니면 호미로 이렇게 할 때는 어떻게 해요? 찍거나. 왜 그러냐 하면, 왜 그럴까요? 작물을 손상시키니까. 얘가 먹고 사는 게 뭔지 아세요? 뿌리에 있는 수액을 빨아먹고 살아요. 그렇기 때문에 작물을 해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인간적인 생각에서 이 굼벵이를 어떻게 해요? 잡아서 없애는 거예요. 이 굼벵이의 삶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굼벵이는 저는 그 알이 땅속에 낳잖아요. 성충이 알을 낳으면 그 다음 해에 얘가 자라서 바로 성충이 되는 줄 알았어요. 예전에. 예, 그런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의 삶을 생각을 해보았어요. 저는 지금 이제 남들이 말하는 환갑? <laughs> 그렇게 나이를 먹어가면서 나의 인생의 삶에 있어서도 되게 우여곡절이 되게 많아요. 굼벵이처럼 발에 밟히기도 하고 터지기도 하고 찍히기도 하고 그런 삶들을 살아가죠. 그래서 거기에서 발버둥 치면서, 발버둥 치면 우리가 이제 쌀벌레들 이렇게 보면 그 발버둥 칠 때 눈에 더 잘 보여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잡혀 죽어요. 생각을 해보니까 아, 내가 꿈틀거리면 꿈틀거릴수록 누구에게 더 타겟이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인생을 살아오면서 어렸을 때부터 삶이 순탄하지는 않아요. 되게 순탄하지 않았고, 그러면서 이제 수의사의 길을 하고 또 보건교육사 일을 하면서, 보건교육사라는 일을 하게 된 계기는 우리가 이제 제가 신앙을 28살에 알게 됐고 29살에 침례를 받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만난 게 저는 탈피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때 당시에. 그런데 지금 와서 보니까 아, 알에서 부활한 거구나. 부활한 거였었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삶을 살아갈 때에 되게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이제 제가 유전자 상담사를 하거나 또 부모교육 상담사 자격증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자격증들을 취득하면서 내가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발버둥 치면서 자격을 취득하고 살아가고 있나를 생각해 볼 때 저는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애벌레가 탈피를 해서 매미가 되는 과정 중에 이게 있습니다. 애벌레가 땅속에 저는 아까 1년이면 된 줄 알았는데 최소 3년은 기다려야 돼요. 그 3년의 세월 동안 우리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오면 산세탄 나잖아요. 그럼 땅속에 있는 애벌레도 어떻게 해요? 다 쓸려 내려가요. 1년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몰라요. 근데 3년을 기다려야 돼요. 그런데 어떤 애는 17년 이상을 기다려요. 어떤 애는 20년 이상을 기다린다고 해요. 그러면 이 애벌레가 살아가는 그 세월이 우리 인생도 10년이면 강산이 변한다고 해요. 그런데 그 인구의 세월을 얘는 기다리고 왜 기다릴까요? 하나님께서는 이 아이에게 17년이라는 세월을 기다리게 하시는 이유가 뭘까? 그리고 그 속에서 얘가 먹고 사는 거는 수액이에요. 그 수액을 찾아서 얘가 발버둥 치면서 갈까? 거기에 남아있을까에 대해서 제가 생각을 많이 해본 거예요. 그래서 나는 하나님께 제가 28살에 하나님을 만났고 침례를 받으면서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일들을 하고 살아가고 있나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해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너가 받은 기별, 그것을 저는 되게 나는 5달란트 받은 사람이야 라고 <laughs> 처음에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와, 사명감을 받았어 막 이렇게 생각을 처음에 하잖아요, 대부분. 그런데 살면 살수록 아닌 것을 되게 많이 느끼게 되고 좌절감도 많이 느끼게 되고 내가 무엇을 하고 살고 있나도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런 가운데 제가 그때마다 깨닫는 거가 저는 하나님께서 내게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라는 그 말씀에 저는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이 굼벵이를 17년, 20년 동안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나와도 함께 하시는구나. 내 손바닥에 새겼다고 나를 위로하시는 그 하나님이 너무 감사했어요. 그러면서 일어설 때마다 저는 굼벵이가 발견이 되어서 굴러가고 밟히고 찢기고 하는 그 모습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라. 다시 이르노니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라 라고 살아 있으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에 제가 다시 일어섭니다.
왜냐하면 제가 죄 가운데 무너질 때가 너무도 많기 때문에 내가 다시금 일어서야 될 때가 너무도 많다는 거죠. 그러할 때마다 저는 이 굼벵이가 아무 능력이 없어요. 굼벵이가 자기 스스로 뭘 대변하나요? 굼벵이가 스스로 어떻게 보호막을 치나요? 할 수가 없어요. 굼벵이가 할 수 있는 일은 그 자리에서 뭘 하는 거예요? 수액을 찾아서 열심히 자기 몸을 굴리는 거예요. 탈피를 할 수 있을 때까지. 만약에 17년 동안 탈피를 하지 못한 아이는 왜 그럴까요? 탈피할 수 있을 정도의 역량이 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기다리는 겁니다. 근데 저는 제 역량은 보지 아니하고 어떻게 했어요? 아, 겉모습에 겉에 있는 것만, 그리고 하나님이 주실 거야, 하나님이 나를 분명히 쓰실 거야만 생각하고 막 그쪽으로만 막 갔던 거죠. 나의 역량은 생각하지 못했던 거죠. 그래서 시편 139장 10절에 있는 말씀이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이 말씀이 지금 저에게 이제는 다가옵니다. 왜냐하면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누가? 하나님이 하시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뭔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는 거죠. 저는 그러면서 탈피를 하려고 되게 많은 노력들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하나님이 주시는 게 아니라 내가. 그래서 지금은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몸이 조금 약해요. 어떤 측면에서 제가 여기 있다 보면 여러분들의 좀 눈총을 받을 수도 있어요. 아, 멀쩡하게 생겨가지고 가만히 있네? 왜 아무것도 안 해? 이럴 수 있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이 손 관절의 인대나 이런 데가 제가 24살, 25살에 무너졌어요. 그래서 한 6, 7년 동안 뭔가를 할 수 없는 그런 상태에 있다가 하나님을 만나서 제가 회복을 했거든요. 뉴스타트 건강기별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됐고, 그전에는 제가 존재의 가치가 없는 굼벵이와 같은 존재였다고 생각을 해요. 그랬다가 하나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저의 존재감이, 아, 나도 귀한 존재구나. 나도 이 세상에 살아있는 목적이 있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쓰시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때부터 삶의 의미가 생겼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라는 그 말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나의 이렇게 하찮은 존재이지만 내 안에 누가 계셔요? 하나님이 계시는 성전이라는. 근데 저는 몸이 되게 약해요. 지금도 뭔가를 조금만 하면 이게 굳어요. 그래서 하지 못합니다. 그러한데 제가 보건교육사를 했었을 때 제일 먼저 시작한 게 뭐였냐면 영양을 가르치는 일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음식을 하게 되잖아요. 채식 요리사 자격증을 따가지고 했는데 제가 하다 보니까 이게 한 개의 벽에 부딪힌 거죠. 그래서 아주 큰 수술을 했어요. 그게 이제 번아웃이 되면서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제가 그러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몸이 됐어요. 보건교육사 한 6년 차 됐었을 때 제가 큰 수술을 했어요. 그러면서 나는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 내가 봉사하고 뭔가 일을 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하는 일을 변경을 했고, 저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몸을 쓰는 게 아니라 지식을 쓰는 일, 내가 가르칠 수 있는 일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 채식 요리나 건강기별에 대해서 너무나 우리 재림교인 다 아세요. 그러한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건강하지 못한 이유를 제가 그때 깨닫게 됐어요. 제가 건강이 무너지면서. 그래서 우리가 먹은 게 내 몸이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음식을 먹고 있느냐에 대해서는 우리가 구별을 잘하지만 실질적으로 생활 속에서는 잘하지 못하고 있는 게 현실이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체온 관리예요. 그리고 근력 관리, 스트레스 관리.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건강한 신체를 주셨지만 내가 어떻게 관리를 하느냐예요. 굼벵이가 17년을 기다린 이유. 그가 그 굼벵이가 탈피를 할 수 있을 정도의 체력을 완성을 해야만 탈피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체온이 1도만 올라가도 우리는 36.5도인데 우리가 체온이 제가 코로나 때 우리 들어오시는 고객들에게 강제적으로 체온을 재게 했잖아요. 그때 깜짝 놀란 거. 우리가 36.5도가 아닌 거의 36도에서 언저리에서 왔다 갔다 하고 35.9도, 8도가 굉장히 많다는 사실이었어요. 우리는 체온이 굉장히 낮은 상태로 살아가고 있다. 그러면 우리가 병에 노출이 된다는 거죠. 면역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체온이 1도만 떨어져도 면역력이 30%가 떨어지고 신진대사 기능이 떨어져요. 그리고 암세포가 굉장히 좋아하는 온도가 돼요. 그러면 내가 아무리 건강 음식을 먹어도 순환이 안 돼요. 혈류 순환이 안 되고 영양 흡수가 안 되고 노폐물이 빠져나가지 않으므로 내 몸속에는 독소가 쌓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건강기별을 해서 아무리 좋은 역할을 해도 체온이 떨어지면 그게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근력 관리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우리는 젊었을 때는 근육이 많이 있는 줄 알아요. 그래서 우리가 운동을 조금만 해도 괜찮아져요. 그런데 날마다 근육이 생성되는 속도와 근육이 소실되는 속도가 있어요. 근데 나이를 먹어가면서 근육이 생성되는 속도보다 빠지는 속도가 훨씬 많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영양식을 통해서 근력이 빠지지 않게 해야 되고 운동을 통해서 내가 근력이 빠지지 않도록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건강하도록 유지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근력 손실이 우리가 나이를 먹었네 라는 것을 아는 게 뭐예요? 허벅지 근육이 빠지는 거예요. 그죠? 에너지가 빠져요. 근육이 빠지면 기초 대사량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저장된 에너지가 없어서 계속 피곤하고 힘들고 이런 상태가 빠지게 되죠. 그러면 근육이 여기 근육만 있을까요? 신경의 근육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근육의 신경의 근육을 이루어가는 게 두뇌라고 하죠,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인지 능력이 나이가 들면서 떨어져요. 근데 그 영향을 가장 많이 끼치는 게 뭐냐면 초가공식품을 먹는 군과 가공식품을 먹지 않는 군이에요. 우리가 음식을 단순하게 먹으라고 그래요. 우리가 그 이제 건강기별에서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단순한 음식을 먹어라. 조리하지 마라. 조리를 단순하게 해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초가공식품이라는 것은 뭐냐면 그 원래 상태를 분쇄하거나 조리를 해가지고 그게 원래 상태를 변형해서 알아볼 수 없는 상태. 그게 뭐냐면 대체적으로 뭐 이렇게 그 우리 빵 과자는 믹서를 해가지고 갈아서 그것을 분쇄해가지고 어떤 것을 섞어서 그 자체가 뭔지를 모르는 음식들이잖아요. 빵 종류라든지 뭐 다른 종류들 있잖아요. 스낵 종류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많이 먹는, 요즘 패스트푸드가 거기에서 해당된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것을 많이 먹은 군은 인지 능력이 어때요? 28%나 더 빠르게 감퇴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두뇌는 청년 시절에 비해서 나이를 들어가면 어떻게 바뀔까요? 점점점 줄어들어요. 이렇게 나이가 들으면 기억력이 깜빡깜빡해. 예. 그리고 내가 많이 치매를 걸린 것 같아. 잠도 안 와. 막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뇌가 어떻게 해요? 줄어들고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10%나 줄어드는데 이거가 이 자연적으로 발생하는데 알코올을 먹었을 때가 가장 많이 줄어들어요. 그런데 우리 재림교회는 알코올 안 먹잖아요. 근데 알코올 먹은 상태처럼 되는 거가 있다는 거 혹시 아세요? 그거가 첫 번째는 물을 안 먹는 거예요. 두 번째는 식후 과일을 먹는 거예요. 식후 과일은 음식이 우리가 소화가 되고 난 다음에 맨 나중에 소화되잖아요. 과일이 윗속에서 숙성이 돼서 술이 됩니다. 알코올이 되는 거 혹시 아셨나요? 그랬을 때 나는 알코올을 안 먹었지만 뇌가 어떻게 해요? 알코올을 먹은 것과 같은 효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건강 채식 기별, 이제 건강 기별을 해서 이제 채식 요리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 우리가 먹는 음식의 순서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그 건강 라이프 스타일을 코칭해주는 웰니스 코치예요. 제가 하고 있는 일은 그 일들입니다. WHO에서 육체적, 정신적, 사회적, 영적으로 건강한 상태를, 안녕한 상태를 건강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예전에 이제 그 건강기별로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저는 이 일을 하는 게 꿈이었어요. 이런 일을 하면 정말 좋겠다. 근데 제 체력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제가 하는 일이 또 이제 동물병원을 하다가 보니까 이게 제약사항이 너무 많아요. 생계도 유지해야 되고 이제 거기에서 벗어나는 시간들을 사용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거를 이제 관두고 이제 이쪽에 올인해서 하고 있지만 이게 하나님의 일하고 접목하기가 아직도 저는 굼벵이입니다. 그래서 아직 탈피하지 못한 상태이고요. 이제 이처럼 뇌의 영향이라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게 대두되는 가장 큰 이유는 우리가 육체적으로 건강했었을 때에는 건강이 무너지면 어떻게 해요? 병원에 가서 물리치료를 받거나 뭐 이렇게 치료를 받아요. 수술을 하거나 외과적으로. 그래서 운동을 해가지고 몸을 튼튼하게 합니다. 근육을 채우고. 그러면 이 뇌가 무너졌을 때는 어떡하냐는 거죠. 이제 지금 아까 전에 보여줬던 자료에서 보면 육체적인 거는 우리가 근육을 대표적으로 말할 수 있어요. 근데 육체적인 것과 정신적, 사회적, 영적인 거는 다 어디에서 관장을 하냐면 이 두뇌에서 관장을 해요. 마음의 근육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 마음 근육을 튼튼하게 하는 거가 바로 이 마음, 심장과 연결되어 있는 뇌입니다. 뇌에서 모든 것을 관장을 하기 때문에 뇌가 튼튼해야 되는데 뇌를 운동하는 것이 있어요. 우리가 뼈가 부러지거나 근육이 쇠퇴했을 때 물리치료를 받는 것처럼 우리가 마음이 아프고, 그러니까 마음이 아픈 거는 불면, 스트레스로 인한 불안, 뭐 이런 것도 하죠. 그리고 치매, HDADD 이런 여러 가지들이 있어요. 강박이나 공황증 뭐 이런 것들. 우리 교인들도 이런 거 되게 많이 앓고 계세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우리가 영양을 섭취해서도 또 물을 잘 먹어서도 60, 70%는 해결이 되지만 많이 손상되어 있을 때는 이 뇌 운동을 통해서 회복을 시킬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 일에 이제 그 뭐랄까 초점을 맞추고 있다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러한 일들을 도움을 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 저는 너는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강림하실 때에 강림하실 때까지 흠없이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씀을 하세요. 저희는 제가 이제 몸이 무너져 보니까 하나님과 이렇게 말씀을 접하는 시간이 멀어지게 되고, 또 몸이 멀어지니까 몸이 아프니까 정신적으로 들고, 또 정신이 아프니까 몸이 또 이렇게 안 되고, 이게 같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영과 혼과 몸이 함께 보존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언제까지? 예수님 오시는 그날까지. 예, 그래서 저는 아직도 굼벵이로 탈피를 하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향하고자 하는 그 뜻, 그것은 지금 아직도 굼벵이이고, 저는 달란트를 얼마나 받았는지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받았는지에 대한 확신, 그런 것들을 향해서 늘 기도하고 그 역할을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합니다. 특창. 제가 이것을 준비하면서 찬미를 준비를 했어요. 593장입니다. 하늘을 향해 날개짓하는 그날을 생각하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머나먼 그 길을 다가서 검은 구름 거치면 그때 주님의 빛 가운데 소리 영원한 날 밝아라. 세상 길 내가 다 벗어난 후에 천국 문 서겠고 죄의 길 내가 다 지난 후에 주 예수를 보겠네. 당한 그 고생 나 생각해보니 주님 사랑 알겠네. 그때 주 예수 큰 사랑 깨닫고 늘 주 찬송하리라. 세상 길 내가 다 지는 천국 문 앞에 서겠고 죄의 길 내가 다 지난 후에 주 예수를 보겠네. 나의 머나먼 항해를 마친 후 내 괴로움 끝나고 평안한 항구에 속히 이르러 나 주 얼굴 대하리. 세상 길 내가 다 벗어난 후에 천국 문 앞에 서겠고 죄의 길 내가 다 지난 후에 주 예수를 보겠네.